오늘 칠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예수님은 반복하여 예고하신 십자가의 죽음이 이제 곧 일어날 것을 밝히시면서 고난과 죽으심이 적대자들의 음모에 넘어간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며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 결과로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 되심을 알리십니다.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의롭게 해주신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 여인이 주께 값비싼 향유를 부은 것은 주를 메시아로 믿고 장례를 준비한 것이기에 사람들은 허비라고 책망하지만 주님은 좋은 일이라고 칭찬하시며 그 여인의 헌신이 복음과 함께 전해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녀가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인간적인 계산을 하지 않고 과도하게 주님께 향유를 부은 것은 주님께 받은 사랑 때문입니다. 나도 주님이 나를 위해 해주신 일로 사랑받은 자가 되었으니 받은 사랑 때문에 봉사하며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 나의 향유 옥합을 드리겠습니다.